한 아이가 스카이 블루라는 게임을 혼자 하다가 겁에 질립니다. 이 게임은 분신사바처럼 귀신을 부르는 게임으로 천장을 보고 주문을 말하면서 내려올 때 귀신이 나타나는데 아이는 귀신을 카메라에 담으려고 했던 것이었죠.
The sky is blue and I see you.
카메라에는 포착되지 않았지만 침실에서 자신을 쳐다보는 무서운 얼굴을 보았다고 주장합니다. 이후에 아이는 겁에 질려 있었고 부모님은 집에서 이 게임을 금지하지만 언니 비키는 동생이 왜 그렇게 무서워했는지 알아보려고 게임을 시도해봅니다.
The sky is blue and I see you. The sky is blue and I see you.
동생과 같은 방법으로 게임을 진행했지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죠.
The sky is blue and I see you.
그래서 모든 방에 이 게임을 해보기로 합니다.
The sky is blue and I see you.
그때 충격적인 일이 발생합니다. 침실에 샹들리에가 갑자기 천장에서 떨어진 것이었죠. 단단히 고정된 샹들리에가 쉽게 떨어질 리가 없는데 하필 게임 중에 이런 일이 생긴 겁니다. 비키는 이게 우연일 리 없다며 완전히 겁에 질려버리죠. 샹들리에가 떨어진 이유는 무게 때문일 수도 있지만 단단히 설치된 물건이 왜 하필 그 타이밍에 떨어졌는지는 설명이 안 되는 상황입니다. 이 사건 이후 비키는 절대 이 게임을 다시 하지 않기로 결심합니다. 어느 날 경찰이 다이애나 집 뒷마당 트레일러를 조사했습니다. 현재 트레일러는 아버지가 다른 사람에게 임대해줬는데 그 세입자가 일주일 넘게 밖으로 나오지 않아 경찰이 복지 확인을 하러 온 것이었죠. 조사 결과 그 세입자는 이미 사망해 있었다고 합니다. 이 혼란스러운 상황을 촬영하던 그때 영상에서 이상한 게 포착됩니다. 자꾸 어린아이 같은 실루엣이 나타났다가 사라지는 장면이었죠. 놀라운 건 다이애나가 당시 현장에선 이 형체를 전혀 보지 못했다는 점입니다. 영상에서만 보이는 이 실루엣 때문에 다이애나는 더욱 소름끼쳤죠. 며칠 뒤 다이애나는 아버지와 함께 트레일러를 정리하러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이곳에서 또 무서운 일이 생깁니다.
Oh my goodness.
Yeah.
Oh, great.
Oh my God. Jeez. Oh my God. What was that?
수납장에서 갑자기 죽은 까마귀가 떨어진 것이었죠. 까마귀가 어떻게 거기 들어가 죽었는지는 알 수 없었지만 이게 다가 아니었습니다. 냉장고에 어린아이 손바닥이 찍힌 종이를 발견한 것이었죠.
Wait a minute, wait a minute. Wait a minute. Oh, Jesus. Wait, did this guy have a kid? What is this?
Yeah, his kid died too, like, I don't know, before, long, long time ago.
다이애나는 한 번 더 소름 끼쳤습니다. 혹시 그날 보았던 작은 실루엣이 죽은 남성의 아이의 영혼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 때문이었죠. 레딧의 한 사용자는 퀘스트 3 VR 헤드셋을 사용해 First Encounter라는 어린이 게임을 즐기고 있었습니다. 이 게임은 혼합현실 기능을 활용해 실제 방을 게임 디자인으로 투영하여 진행된다고 합니다. 헤드셋의 적외선 센서가 방 안의 물체를 정확히 감지한다고 하죠. 그런데 레디터가 복도에서 이상한 형체를 포착합니다. 그것은 마치 후드나 로브를 입은 남자의 어두운 그림자처럼 보였죠. 이 게임은 귀신이 나오는 공포게임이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헤드셋이 감지한 이 형체는 이곳에 있어서는 안 될 무언가였습니다. 영국에 사는 나탈리 집에서 발생한 기묘한 영상입니다. 리모델링 공사 이후에 집에서 이상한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다는데요. 이 영상은 아이의 방에서 촬영된 것으로 아이에게 소름끼치는 일이 발생하죠. 아이가 자고 있는데 무언가가 발목을 잡아당겨버리죠. 그 순간 아이는 비명을 지르며 울기 시작했고 떨리는 목소리로 이렇게 말합니다. 이 짧은 문장에 그동안 얼마나 자주 이런 일이 반복됐는지 짐작할 수 있었습니다. 마치 이전부터 누군가, 아니 무언가가 계속 아이를 괴롭혀왔던 것처럼 말이죠. 자넷이라는 여성이 겪은 소름끼치는 영상입니다. 그녀는 새로 이사온 아파트에서 브이로그를 촬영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정말 소름끼치는 일이 벌어집니다. 낯선 남성이 그녀의 집에 들어와 도움을 요청한 것이었죠.
Can I help you?
Remember? Your friends?
No, I don't remember. I don't remember. Please get out.
Please, please, please get, please, please get out of my apartment. Please get out of my apartment. Please get out of my apartment.
겁에 질린 자넷은 황급히 문 쪽으로 달려가는데 놀랍게도 문이 저절로 열립니다. 그 순간에 너무 겁에 질려 알아차리지 못했지만 나중에 영상을 다시 보니 문이 그녀가 닫기 전에 열렸다는 걸 알게 됩니다. 문제의 남성은 경찰에 잡혔지만 문이 스스로 열린 것에 대한 의문은 끝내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2015년 캐나다의 한 학교에서 대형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소방차들이 긴급 출동하고 근처 주민들은 불길을 촬영하기 시작했죠. 이 학교는 과거 원주민 아이들을 위한 기숙사 학교였는데 홍역이나 수막염 같은 질병으로 많은 아이들이 목숨을 잃은 아픈 역사를 가졌습니다. 그래서인지 이곳에 유령이 자주 출몰한다는 개소문이 떠돌았습니다. 화재 당일 소방관의 카메라에 기묘한 장면이 포착되었습니다. 건물 밖에서 하얀 형체가 나타납니다. 처음엔 연기처럼 보이지만 곧 살아있는 것처럼 움직이며 뱀처럼 유연하게 건물 밖으로 빠져나오죠. 당시 바람이 세게 불었는데 연기라면 바람에 흩어져야 했지만 이 형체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화재의 원인은 방화로 의심되지만 범인은 잡히지 않았고 전기 문제라는 설도 있습니다. 이 모호한 상황이 영상을 더 오싹하게 만듭니다. 이번 영상은 라니라는 여성의 집에서 발생한 사건입니다. 그녀는 틱톡에 업로드할 브이로그를 촬영하고 있었죠. 그런데 영상에서 벽 근처에 사람 손처럼 보이는 형체가 나타난 겁니다.
Sala, vai pra mamãe gravar, senão eu esqueço. Dois.
라니는 당시 집에 아들과 단둘이 있었다고 주장하는데요. 심지어 그녀의 반려견도 무언가 이상한 기운을 감지한 듯 행동했죠.
É nessa hora que.
Misericórdia, gente. Meg, tu tá vendo alguma coisa? Gente, não tem nada. Não tem ninguém.
분위기가 무서워지자 라니는 다락방에 갈 수조차 없었습니다.
Misericórdia, meu pai. Lá em cima é uma casa, porém é desabitada. Olha, tudo fechado. Ai, meu Deus.
그러나 용기를 내고 다락방 문을 열어봅니다. 그리고 카메라에 이런 게 포착되죠. 눈이 빛나는 얼굴이 어둠 속에 숨어 있습니다. 조슈아 크리스털 남매는 미국 샌디에고에 위치한 오래된 호텔을 조사하기로 합니다. 1888년에 지어진 이곳은 유령이 자주 출몰하는 ghost spot으로 유명한 곳이라고 하는데요. 방을 조사하던 남매는 무언가 이상함을 느끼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분명 방에 아무도 없는데 어린아이 그림자가 있었던 것이죠.
Are you a little boy?
말을 걸어보지만 아무 대꾸 없습니다.
It's okay.
그때 갑자기 어린아이 그림자가 지나가는 장면이 포착됩니다.
Come here. It's okay.
No.
It's okay.
No, no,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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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Come back.
It's okay.
Come back.
Come here.
No, you come back. Go straight. Look straight towards me. No, no. Turn towards me like you were earlier. Put your back towards me.
유령이 떠도는 호텔, 소문이 사실이었던 걸까요? 사라이는 지인으로부터 딸에게 줄 크리스마스 선물을 받았습니다. 이 인형은 버튼을 누르면 노래를 부르며 걷는 기능이 있는 평범한 장난감이었죠. 하지만 며칠 뒤 집에서 기묘한 일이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배터리를 제거한 상태에서 인형이 저절로 소리를 내고 움직이는 일이 반복된 겁니다.
Hola, yo no la he tocado absolutamente para nada. La he tocado para nada, la he movido y mírala. Y estoy totalmente sola, o sea, es en serio, no hay nada. Ay, Dios mío santo, ¿quién está ahí? ¿Quién está ahí? ¿Hola?
집에 혼자 있는데 갑자기 무언가 떨어진 소리가 들려온 것이었죠.
Es que no hay nadie, o sea, yo estoy sola en la casa, mira. No te estoy mintiendo, estoy totalmente sola, sola aquí en la casa, la niña no está.
그리고 옆방에서는 가방이 혼자 움직이기까지 합니다.
Porque pues la niña está ahorita con mi mamá, la niña no está. ¿Soy yo o la maleta se movió? ¿Quién está ahí? Virgen Santa, Virgen Santa. Esto se acaba de mover hacia mí.
다시 인형이 있는 방에 들어가는데
Son como la 1 o las 2 de la mañana. Y esta bendita muñeca empezó. Ya me hasta miedo tocarla. Empezó sola a moverse, a cantar. No hay nadie, mira.
이번엔 거실을 조사하는데 창문에 누군가 비쳐 있습니다.
Aquí estoy yo totalmente.
사라이와 눈을 마주치자 도망가는데요.
Padre Celestial, ¿soy yo? ¿Estoy mal o hay alguien allá parado? Esta cosa se está... Mira, mira, fíjate. Va para el cuarto de la niña. ¿Te das cuenta? Mírala. Va para el cuarto de la niña. ¿Qué tienes?
창문의 이 존재는 누구였던 걸까요? 그리고 어떻게 인형이 건전지 없이 움직일 수 있었을까요? 그녀의 집에 문제가 있는 걸까요? 아니면 인형이 저주를 받은 걸까요?